하나님께서 당신을 축복하십니다. 아, 왜 이런 인상을 써 그런 게. 기분 좋은 마음으로 다시 한번 합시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당신을 축복하십니다. 할렐루야! 믿음으로 받으시면 그것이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당신의 믿음이 곧 축복입니다. 한 번 더 합시다. 당신의 믿음이 반드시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할 것은 진짜 축복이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가짜가 있고 진짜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진짜 축복이 무엇인지를 알고 알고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신앙생활이 굉장히 행복해집니다. 여러분 비타민을 알고 먹으니까 생기가 나고 맹쾌하고 통쾌하고 그리고 여러분 즐겁고 건강이 좋아지고 피부도 좋아지고 하여튼 비타민을 먹으면 다 좋대요. 알고 먹어요. 모르고 먹으면 아 이게 무엇인지 알 수가 없지만 알고 먹으니까 먹을 때에 기분이 좋아요. 아 이거 먹고 나면 오늘도 생기왕성하고 막 오늘도 기분 째지고 막 피부가 고와지고 기름기가 윤기가 막 나고 남들이 보더라도 막 지금은 육십인데 막 삼십으로 봐지고 막 그럴 때에 먹을 때 <laughs> 행복함이 있듯이 여러분 우리가 진짜 축복이 무엇인가를 알고 신앙생활 할 때는 신앙생활이 즐겁습니다. 근데 이걸 모르면 피곤해요. 기도라는 것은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날마다 우리 기도합시다. 기도는 우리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것 가정입니다. 막 이렇게 막 하지 않습니까? 뭐 가정이 뭔고 모르면 어떻게 되는가 모르면 그게 피곤을 얻고 옵니다. 그러나 기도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알면 행복해지는 겁니다. 아, 오늘도 내 하나님 세상에서 참 귀하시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다스리신 내 아버지와 대화를 나누고 있다는 생각할 때 행복한 겁니다. 행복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소원이 그 나라와 그를 위해서 구하라셨으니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나도록 내가 하나님 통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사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니까 기분이 뭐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 내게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나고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 뜻을 세워간다는 걸 생각하니까 야, 이렇게 부족하고 모자라고 죄 많은 사람을 의인으로 인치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할 수 있게 하셨다는 것을 생각하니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행복해야 행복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 행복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건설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합니까? 저는 옛날에 여러분 일자리가 없을 때 회사에 들어갔었습니다. 회사에 경비 아저씨가 있더라고요. 아니, 좀 인사계 좀 가서 사람 좀 만나려고 합니다. 왜 만나려고 합니까? 아, 일자리 좀 찾으러 왔다니까. 담당자 좀 만납시다. 그래서 만나 가는데, 만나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오셨습니까? 야, 사장님, 나요 밥만 먹여주면 일하겠습니다. 밥만 먹여주면 일하겠다는 겁니다. 그 당시에는 그랬어요. 밥만 먹여주면 내가 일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밥만 먹여주는 게 아니라 한 달에 임금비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출근이 비가 와도 즐겁고 눈이 와도 즐겁고 출근이 행복해요. 왜냐하면 한 달 후에 내가 탈 돈을 계산해 보니까 이야, 행복한 겁니다. 그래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면서 야, 진짜 복이 무엇이다는 걸 알면 눈이 와도 예배하는 것이 즐겁고 비가 와도 기도하는 게 즐겁고 눈보라치도 전도하는 게 즐겁고 여러분들이 더워도 선교하는 게 즐겁고 여러분들이 없어도 구제하는 게 즐겁고 인상만 쓰고 앉아있으니까 내가 더 이상 말할 잊지 못하겠습니다. 구제가 나오면 아이 또 물질 내 돈 또 빼가네 이런 생각을 하니까 여러분요 하나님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이놈의 자식 내가 그토록 그렇게 많이 베풀었구만은 큰 지가 하나가 이게 안 빼앗기려고 아, 자 발부동을 치고 있으니 얼마나 속상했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우리 성민교 오신 우리 여러분들은 정말 진짜 복이 뭔가를 한번 알아봅시다. 그 전에 먼저 세상의 축복을 한번 봅니다. 세상의 축복. 자, 한번 읽어봅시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여러분 찾아서 읽어봅시다. 성경책 가지고 계신 분들은 찾읍시다. 오늘 조금씩 조금씩 찾아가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 아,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이십 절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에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제가 이 연예인들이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였어요. 벌었는데 지인이 사업한다고 투자를 해라 했대요. 근데 그 돈을 투자를 했어요. 투자를 했는데, 아니 투자했으면 무슨 뭐 계획서나 이런 것이 나와야 되는데 얼마 있으니까 사람이 행방불명이 돼버렸답니다. 그래 그때부터 자기가 <laughs> 사기를 당해가지고 여러분 있는 거 몽땅 털어버려요. 그래 그 빚 갚는다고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든지 빚을 갚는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쌓여 있다 하더라도 이게 날아가려고 하면 하루아침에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오늘 여러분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했어요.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 하느니라 했습니다. 이 도둑놈이 찾아와가지고 담장을 헐고 여러분 창고에 금고에 있는 걸 열고 그리고 그것을 빼앗아간다는 거예요, 도둑놈이. 그러니까 여러분 사기당하는 인생, 물질이 새는 인생, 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세상의 이 축복은 여러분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에 세상과 벗되면 하나님과 자동적으로 원수가 된다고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 오시면 저도 참 돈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아, 돈이 참 필요하다 여러분. 그런데 진짜 복은 돈이 아니다는 겁니다. 진짜 복. 그러니까 우리가 이 동안에 사는 동안은 필요한 물질이지만 진짜 복은 이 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명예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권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가복음 십 장 이십삼 절을 읽어봅시다. 마가복음 십 장 이십삼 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다. 야, 그러니까 재물이 있으면 재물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거의 신경을 안 쓴다는 거예요. 우선에 내가 부귀와 영화를 누리기 때문에 내세에는 신경을 안 쓴다는 겁니다. 지금 행복하니까, 지금 즐거우니까. 그래서 여러분, 참, 저 우리가 성경에 보면 죽은 나사로, 그 거지 나사로는 천국에 갔지만은 부자는 지옥에 가서 물 한 방울도 얻어먹지 못하는 그런 아픔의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살 때는 그가 굉장한 잘 나가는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세상의 축복은 영원한 축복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동안은 필요해요. 그렇죠. 이것이 나를 영생하도록 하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축복하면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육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육 절 한번 찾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이십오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사 절 모세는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이십오 절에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이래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진짜 복이 무엇이다, 어떤 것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받는 것이 세상의 부귀와 영화보다 더 좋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고난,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받는 수모라고 했습니다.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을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에 여러분이 지금 예수 때문에 고난당하고 핍박당하고 어려움당하고 골치 아픈 사건을 바라봅니다. 바라볼 때에 이것이 곧 나를 저주라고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히려 이것이 나에게는 하나님의 상급, 하나님의 복, 이것을 이기고 버티고 나갈 때에 하나님의 상급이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늘나라의 축복은 고난이 저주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여러분요, 하늘나라 우리 목사님께서 하늘나라 건설을 합시다, 섬기십시다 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수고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게는 즐거움입니다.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게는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아는 사람들, 하나님 누구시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이 땅의 고난과 아픔이 저주를 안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기 때문에 오는 고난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기 때문에 오는 아픔이기 때문에 나는 복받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어차피 예수 믿어도 고난당하고 예수 안 믿어도 고난당하는 것 같으면 예수 믿고 고난당하는 자는 영생복을 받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럼 여러분 비타민 먹은 사람과 안 먹은 사람 차이 있죠.
엄청나죠, 여러분. 안 그래요? 약을 먹는 사람과 먹지 않는 사람 차이점. 병원에 간 사람과 가지 않은 사람 차이점. 성경을 읽는 것과 읽지 않는 사람 차이점. 기도하는 사람과 기도하지 않는 사람 차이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주의 말씀을 경청하는 사람과 경청하지 않는 사람 차이점. 순종하는 사람과 순종하지 않는 사람 차이점은 어마어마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말씀을 알고 계시잖아요. 주님은 순종은 제사보다 낫다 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나아요. 그러므로 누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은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나의 말하는 것을 행치 아니하느냐? 주여 어서 기도하고 그러면서 어떻게 해서 너는 내가 이야기하는 소리를 안 듣고 내가 이야기하는 말을 왜 행치 아니하냐? 그러면서 어떻게 나를 보고 주여라고 하느냐? 그러니 세상의 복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어차피 여러분 우리는 주여 주여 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 하시는 겁니다. 야, 니 왜 주여 주여 하면서도 내 말하는 건 안 듣고 니 엉뚱한 생각하냐? 엉뚱한 데 관심 많이 가지냐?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에 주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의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뭐야? 따르라 했습니다. 다 팔아. 이거 다 팔아라 하니까 나를 쳐다보는데 여러분 그렇게 쳐다보지 마세요. 성경이 그렇게 하니까 내가 이야기하는 거지. 이게 세상에 주는 축복은 그러면 세상에 주는 축복은 얼마만큼 가느냐는 게 중요합니다. 얼마까지 가느냐? 여러분 가진 복이 언제까지 가느냐? 시편 구십 편 십 절 한번 찾아봅시다. 시편. 시편 구십 편 십 절. 시작. 우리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의 연수의 자랑은 수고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자, 우리의 수고는 여러분 기껏 해봐야 여러분 가지고 노는 게 팔십 년. 그리고 요새는 우리나라가 워낙 비타민을 많이 먹고 좋은 약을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백 세를 도래한다. 백 세.
아, 내가 어디 나가서 나이를 이야기할 때에 나이 묻지 마세요. 왜 나이를 자꾸 물으세요? 진짜 몇 돼요. 먹을만 먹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조금 알로 보더라고요. 알로. 알로 보면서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날 속으로 더 먹었는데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옛날 같으면 우리 여러분 이렇게 마주보고 안 있, 못 있습니다. 저 무덤가에 가서 사이고 있지. 무덤에서 사이고. 권사님 잘 주무셨는겨? 그럼 공동모지 가서 우리 대화 나누고 있지. 여기서 대화는 못 나눠요. <laughs> 그래서 대화 나누고 있는데. 그러나 우리는 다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천국 가지만 자, 이야기한다면 그런 나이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 보세요. 전도하러 가죠. 또 뭐, 또 일하러 나가시죠. 또 여러분 뭐 할 일 다 하고 기체비 일나 또 기도도 하시죠. 얼마나 귀합니까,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뭐 어제 걸어갔는데 보니까 저보다 더 빨리 걸어가더라고요. 걸음걸이가 얼마나 빠른지 막 제트기 엔진을 달았는지 막 걸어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laughs> 여러분 건강하신지. 그러니까 이렇게 건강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나라에 어마어마한 축복을 하라는 것입니다. 경제적 성장을 하라 해서 잘 먹였으면 이제 우리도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해보자는 것입니다. 내 것 조그마한 거 손해보면 그냥 사정없이 그냥 뭐 상처받고 내 것은 계속 귀하고 그 조금만 나가면 뭐 조금만 손해보면 조금 더 뭐 안 하면 그냥 마음이 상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짜증을 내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해요. 야, 이놈아, 그거 다 내 끼인데 네가 왜 그러셨노? 내 거 가지고 네가 왜 그러셨냐고. 그것도 내한테 한 푼, 한 푼 못 보태겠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가지고 앙달 부려봐야 칠십 년, 팔십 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영원한 축복이신 하나님, 그분은 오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읽읍시다. 본문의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자, 읽습니다. 이십팔 절. 시작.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주님 손에 안기면 여러분을 빼앗을 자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진짜 복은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나라와 그 의는 뭘까요, 여러분? 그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나에게 임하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의는 하나님의 뜻을 나를 통해서 이루게 하옵소서. 그런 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통치하여 주소서. 하나를 통치하여 주소서. 하나님 뜻을 나를 통해서 이루게 하옵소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도 힘들더라도 봉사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 섬김을 보는 겁니다. 몸이 아프을 때 아프다 하더라도 여러분 섬길 때에 그 하나님께서 그것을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과부의 두레 돈을 귀하게 여기듯이 내가 건강에 딸리고 힘이 약하고 기력이 없고 이럴 때일수록 주님을 잘 섬기면 그걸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과부의 두레 돈 전부를 섬겨 전부 힘을 에너지를 쏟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걸 하나님이 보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제가 계단을 청소를 합니다. 계단 청소도 금요일 날 아침에 그 깜빡깜빡 잊어볼 때 있어요. 그 아내가 오늘 금요일인데 그래, 아유 맞네 금요일 날 그 계단을 이제 우리 담임 목사님 사모님께서는 유아실부터 사층까지 하고 나는 본당에서부터 계단 청소하고 본당 앞에 하고 로비만 일합니다. 이 청소만 빗자리만 하는 거죠. 그 누가 닦으면 또 뒤에 누가 닦는 사람 또 있어요. 다 닦는 사람 있는데 이런 거마저라도 여러분들이 하나님, 내가 참 평생에 이 평생 동안 하나님 몸된 성전을 위해서 내가 한 게 뭐가 있습니까? 이 몸을 이 몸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나에게 주어지는 은혜는 너무 고맙지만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뭘 했냐? 나중에 부르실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네 나를 위해서 뭘 했냐? 주여, 먹고 사는 것밖에 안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몸이 불편하고 아픔이 있고 그럴지라도 주의 몸된 성전을 위해서 섬기고 힘이 들더라도 섬기고 봉사하고 이럴 때에 하나님 그 성의를 보고 여러분의 부르시지 아니할지라도 여러분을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귀한 거죠, 여러분. 다 갖추고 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만 못 갖추고 할 수 있는 사람, 예수님의 발에 여러분의 옥합을 깨뜨리는 그 여인처럼 말입니다. 우리 그런 여러분 섬김이 있을 때 하나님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 계단 청소한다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뭔가 해야 됩니다. 나를 위해서는 여러분 열심히 뜁니다. 다른 물 흘리고 피방울 피가 쏟을 정도로 잠을 자지 않는 합니다만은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는 얼마나 일하는 것인지. 조금 하고 나면 피곤하고 막 짜증내고 이래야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도우시면, 성령님이 인도하시면, 하나님 나를, 하나님께서 나를 통치하시면 기쁘고 즐거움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행복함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아멘. 삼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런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말한죠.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주여 나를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그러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하나님 내가 어디에 쓰임을 받을까요? 아 그래, 야야 니는 계단 난간을 닦아라. 주여 내가 어디에 쓰임을 받을까요? 아 니는 교회 본당을 닦아라. 주님 내가 어디에 쓰임을 받을까요? 너는 의자를 닦아라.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인상 써서 보지 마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내가 뭘 했냐는 것입니다. 일주일 동안. 뭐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아, 목사님, 내가 전도하러 왔는데, 그래 일주일 동안 하나님 주신 은혜가 어마어마한데 한 시간 전도하는 거 가지고 강내고 빚내려고 하면 안 되죠, 여러분. 우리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고 이루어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 생활을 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하나님 이 한 몸 쓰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를 섬기는데 힘들더라도 땀 흘리더라도 감사함으로 섬기게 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찬양 한 곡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백이십삼 장입니다. 어두운 제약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모든 사람 길 찾아 헤맨다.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너를 지금 부르니 오라. 이때라 아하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절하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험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신 주 다시 살아나셨네 기쁘다. 크신 은혜 구하라 구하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주의 귀한 말씀에 영원 생명 있나니 주님 너를 용서해 주신다. 주가 부르실 때에 힘과 정성 다하여 주의 은혜 받으라 받으라. 아멘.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세월 빨리 흐르고 세상 친구 가는데 너의 영혼 오늘 밤 떠나도 주의 구원 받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살리라 살리라. 아멘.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절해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주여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